안녕하세요 여러분. 최근 여러가지 이슈로 요동치는 코인 시장, 머리 깨질 것 같은 분들 주목하세요. 오늘은 저만의 코인 안전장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잠깐 뒤로 가게 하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보시면 정말 후회 안 하실 거예요. 바로 코인 선물거래 수수료 페이백 서비스 테더맥스입니다. 테더맥스를 통해 코인 선물거래를 하면 내가 낸 수수료를 환급해줍니다. 얼마나? 최대 100% 몽땅 다! 이게 꿀통이지 다른 게 꿀통인가요? 왜 테더맥스가 필수인지에 대해서 코인 투자 전략과 함께 설명해드릴게요. 우선 ETF에 대해 조금만 설명드리자면, ETF란 코인의 가격 변동성에 투자하는 간접 투자 방법으로 코인을 직접 소유하는 게 아니라 코인 가격에 따라 투자하는 것이죠. 주식처럼 쉽게 매매 가능해서 많은 분들이 이용 중입니다. 하지만 코인의 가격이라는 것은 시시각각 0.1초마다 바뀌는데 제대로 된 투자 전략 없이는 살아남기 힘든 시장이 바로 이 ETF 시장입니다. 시장에 대한 예리한 시각과 현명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할 겁니다. 리스크 관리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멀리 사용되는 방법은 바로 분산 투자죠. 여러 코인 ETF에 분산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좋은 방법이지만 여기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하락장에서 다같이 추락한다는 것. 아무 수익을 낼 수 없어서 아주 절망적이죠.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투자 전략은 바로 ETF와 선물거래에 분산 투자하는 방법입니다. ETF와 선물거래 모두 코인 가격 변동성에 투자하는 방법이니 두 종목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을 수밖에 없죠. 대부분 ETF 거래가 선물계약 기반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니 코인 ETF에 투자한다고 ETF 시장만 볼 게 아니라 선물 시장 바로 함께 분석해야 되는 거다 라고 하죠. 그렇다면 여기서 의문이 듭니다. 아니 그렇게 선물 시장 분석도 해야 되는데 선물 거래에는 왜 투자를 안 하지? 제 말이 바로 그겁니다. 코인 ETF와 선물 거래에 나눠 투자해서 리스크를 회피하고 코인 가격이 상승할 때와 하락할 때 모두 수익을 내는 겁니다. 선물 거래에는 추가적인 이점도 존재합니다. 바로 레버리지와 수수료 절감입니다. 레버리지는 다들 아시다시피 적은 자본금으로 큰 투자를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도구죠. 그것이 바로 앞서 말씀드린 테더맥스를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테더맥스를 통해 코인 선물 거래하면 수수료 할인도 받고 환급도 받을 수 있습니다. 단순 평균치만 봐도 한 달에 1인당 40만원 이상 환급 받는다고 합니다. 테더맥스 사용자 중 상위권 분들의 환급 금액은 억 단위, 100도 아니고 1000도 아니고 억 단위. 이게 가능한 이유는 수수료를 고정금액이 아니라 비율로 환급받기 때문입니다. 각 거래소에 따라 적게는 30%부터 최대 100%까지 조건 없이 돌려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의 거래 금액과 거래량 등에 대해서는 환급받는 금액은 천차만별인 것이죠. 페이백도 든든한데 제가 이 플랫폼을 선택한 이유는 바로 높은 안전성 때문입니다. 테더맥스는 바이비트, 비트겟, OKX 등 주요 코인 거래소들과 공식 계약을 체결해 끈끈한 파트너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파트너십을 통해 엄청난 규모의 상금과 보너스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가 매월 개최된다고 합니다. 거래소 공식 홈페이지에서도 테더맥스와의 이벤트를 확인할 수 있으니 진짜 믿을만하지 않나요? 공식 계약을 맺은 플랫폼은 테더맥스가 유일합니다. 다른 유사 플랫폼에 절대 속지 마세요. 이제는 정말 테더맥스를 이용하고 싶으실 겁니다. 이용 방법도 정말 간단합니다. 테더맥스 전용 링크로 원하는 거래소에 가입하고 트레이딩을 한 후 환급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전용 링크는 테더맥스 홈페이지와 모바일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거래소에 이미 가입하신 회원분들도 걱정은 no no, 테더맥스 홈페이지 참고해서 이용해주세요. 테더맥스 회원은 거래소와 UID 연동이 가능하고 가입만으로 누릴 수 있는 혜택이 많으니 추가 수입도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코인 거래에 꿀 빨아먹는 빨대 테더맥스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 잘 활용하셔서 투자 수익률 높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